저 삼각함수 그래프는
예.
삼각함수 그래프, 삼각함수 그래프는 이제 처음 겪어보는 거지?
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y는 sin x 그래프라 그러면 얘가 이렇게 생기면서 얘가 이 파이야.
네. 예.
삼백육십 도야. 한 바퀴를 의미하지? 파이고 얘가 이분의 파이야. 그래 중학교 삼 학년 때 우리 이분의 파이까지 구십 도까지만 이렇게 알은 거야. 그럼 머리가 당연히 일이겠지.
네.
얘는 마이너스 일이고 이런 거야. 야, 계속 움직이는 거야. 똑같이. Y는 코사인 x 그래프는 됐어?
네.
Y는 코사인 x 그래프는 얘가 한 주기야. 얘가 이 파이야. 원래는 요거, 요거부터 여기까지, 여기, 여기까지지, 지금. 그러니까 솔직히 옆으로 좀 당겨난 거 아니야.
네.
그자? 얘가 일이고 얘가 마이너스 일이야.
네.
야, 파이야. 파이는 마이너스 일, 요렇게. 너 을사않고, 저번 시간에 했던 을사탄코 있지? 을산탄코.
네.
코사인만 양수, 얘도 뭐. 일, 삼 모두 양수. 코사인 이, 삼, 사 분면에서 음수. 파이까지 오면.
예.
이분의 삼 파이고. 됐다, 그지? 됐어? 됐습니까?
네.
기본이야. 탄젠트 x 그래프는, y는 탄젠트 x 그래프는
네.
얘가 이분의 홀수 파이가 뭐가 되냐면 주기, 이게 점근선이 돼버려. 이렇게. 이분의 홀수 파이가 점근선이 돼버려. 점근선.
네.
그리고 얘가 미친 듯이 올라오고 미친 듯이 내려가는 거야. 미친 듯이 올라오고 미친 듯이 내려가는 거야. 이렇게.
음.
계속. 그래서 사인 그래프는 이 파이가 주기지.
네.
코사인 그래프도 이 파이가 주기지. 탄젠트 그래프는 파이가 주기야.
음.
이렇게 되는 거야, 일단은.
네.
그러면 정호가 잘 봐. Y는 내가 이에다가 sin x 플러스 일이라고 한번 생각해보자.
네.
그럼 일단 얘만 봐봐봐. 아니, sin x를 두 배를 한 거야.
예.
그러면 당연히 원래 이 상태에서 얘가 마이너스 이가 되고 이가 된 거 아니야? 그리고 그래프를 일만큼 끌어올렸대. 그럼 얘가 마이너스 일 되고 삼 되면 끝나는 거지.
예.
자, 그러면 y는 a에다가 sin에다가 bx 더하기 c에다가 더하기 d를 한번 파악해보자. 그게 바로 이런 내용들이야, 지금.
네.
됐어? 그럼 이런 내용들은 그냥 이게를 뭐 외우, 뭐 외우고 자시고 하면 큰일 나는 거지, 이거는.
예.
안 돼. 이해를 딱 하면 돼, 그냥. 여기에서 감아보니까 얘 더하기 얘가, 얘가 양수인 상태에서 임마 더하기 임마가 그냥 최대값이야.
네.
그러니까 절대값에 양수인 상태에서 d를 더해버리면 얘가 최대야.
어.
그리고 이, 이 상태 그대로를 두고 최소를 뽑으려면 여기 마이너스만 주면 되는 거야. 마이너스만 주면 되는 거야. 일은 어차피 올라가기 때문에. 이해갑니까?
예.
그죠? 그리고 주기는 뭐냐면 얘를 절대값으로 봐가지고 원래 사인 주기인 이 파이를 집어넣어주면 여기에 주기가 돼.
네.
됐어?
예.
뭐 기억해라 그냥.
네.
그죠? 그렇게 돼. 됐어?
네.
옆으로 뭐 이렇게 뭐 넓어지기 때문에 x값이 뭐 작은 거를 넣어야 똑같아지기 때문에 주기가 줄어들어 버린다고. 그런 거 생각할 필요 없어. 그냥 단편적으로 외우면 돼. 이런 거는 뭐 지금 얘가 중요한 게 아니라고. 그지?
예.
뭐, 수, 뭐 삼각함수 그래프 뭐, 뭐 우리가 뭐 수학과가 아니잖아 지금. 뭐 단편적으로 그냥 기억하면 돼. 습관적으로 푸는 거야. 코사인도 마찬가지야. 얘 코사인으로 들어가도 얘가 똑같아. 이 내용이. 근데 탄젠트는 내용이 좀 틀리지. 탄젠트는 그림이 틀리잖아.
어.
얘는 조금 옆, 옆으로 당겨놓은 것밖에 없지.
네.
근데 탄젠트는 안 그렇지. 탄젠트는 코사인분의 사인이잖아. 그지?
네.
그럼 탄젠트는 예를 들어서 y는 a에다 그대로 한번 적어볼게, 쌤이. 탄젠트에 뭐 예를 들어서 bx 더하기 c에다가 더하기 d를 줘봐봐. 됐어?
네.
의미가 없어, 의미가. 왜냐면 최대 최소가 있냐?
아.
그죠?
네.
지가 더 커져봐야 말 건데. 우리 어릴 때 로그 하면서도 그랬잖아. 로그에다가 예를 들어서 x 마이너스 이하고 더하기 천이야.
네.
얘는 그냥 얘를 영으로 만드는 x는 이에서 점근선으로 가지면서 삼에서 그죠? 뭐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올라가는 거 아니야. 얘가 의미가 있어 없어? 없지. 그러니까 똑같은 거지. 맞지?
예.
로그 함수도 뭐 자꾸 뭐 밑으로 쭉 내려오고 밑으로 쭉 올라가니까 그지?
네.
의미가 없는 거야. 그러면 탄젠트에서는 얘가 중요하겠지?
네.
탄젠트의 원래 주기는 파이가 돼. 그러니까 원래 절대값 시켜주고 얘가 주기가 돼버리는 거지.
네.
됐어? 근데 그러면 선생님 C는 어떻게 구해요? 그림으로 구하면 안 되는 거야, 이거는. 눈으로 보고 얼만큼 이동했니? 어, 바보돼. 이거는 엑스와이에 정확하게 대입한 값으로 C를 찾는 거야.
음.
그러니까 순서 자체를 갖다가 우리가 에이디비를 구하고 C를 맨 끝에 대입을 해서 구하면 되는 거야.
아.
모르거든, 잘. 그죠?
네.
그 선생님 어릴 때 고등학교 때도 막, 뭐 한, 뭐 한 삼십 년 됐나? <laughs> 하여튼 그때도 얘 구하려고 노력을 엄청 한 것 같은데 안 나오더라고. 선생님들이 안 가르쳐줬어. 때한테. 근데 쌤이 하다 보니까 그렇게 된 거지. C는 뭐 어떻게 구해라? 결국은 거의 다 대입하면서 구하는 거다. 그렇게만 생각하면 된다.
그럼 결국에 점 하나를 알고 있어야지.
그렇지. 하나는 알려주겠지.
아.
문제에서 그렇게 할 거고.
네.
됐어? 자, 요런 형태야. 그럼 하나만 좀 더 해볼까? 우리가 예를 들어서 y는 절대값의 사인에 예를 들어서 그죠? 뭐 이엑스라 그랬어. 원래 주기는 이분의 이파이 해가지고 파이가 되는데 이엑스니까 절대값이지.
네.
그러면 이 절대값은 이분의 파이가 주기가 돼. 얘를 그대로 살리면서 파이를 적어야 돼. 왜냐하면은 사인 그래프에서 절대값을 요렇게 붙이면 얘가 그도 올라가는 거지.
네.
그지? 그러니까 원래 이 상태에서 절대값이 없는 상태에서 이 주기가 파이 아니야.
네.
그러면 얘가 그도 올라왔으니까 이 주기가 이분의 파이가 되겠지? 그러니까 여기에 절대값은 어떻게 된다?
그지? 이 파이가 원래 이 파이인 주기가 파이가 바뀌면서 원래 이 b를 절대값 b를 적어주면 된다. 맞아, 안 맞아? 근데 탄젠트는 어떻게 돼? 탄젠트는. 절대값이나 뭐나 이렇게 걷어 올라가는 거기 때문에 똑같아, 안 똑같아? 동일하지?
네.
주기가 원래 파이인데 막 걷어 올려봐야 주기가 또 파이잖아. 그러니까 얘는 그대로 파인 거야, 주기가. 코사인하고 사인은, 그지? 틀려지는 거고. 자, 그것만 유의를 해가지고 문제를 풀면 되거든. 그리고 이제 이거는 됐고, 자, 밑에 있는 것들은, 이 밑에 있는 것들은 내용이 뭐냐면, 내용이 뭐냐면, 이거 옛날에 쌤 고등학교 때 이거 외우라 그랬거든? 어? 왜 그랬는지 이유는 모르겠는데 하여튼 외우라 그랬어. 이게 외워지냐고. 어? 외워지냐고. 안 외워지겠지? 자, 이 내용 쌤이 적어줄게. 요거는 책에 조금 내용이 있었으면 싶으니까요. 책에다가 조금 복잡하더라도 적을게. 요 내용은 뭐냐면, 내가 만일에 사인에다가 파이 더하기 뭐 세타 적을게, 쌤 이제는. 코사인에다가 마이너스 파이, 마이너스 세타, 뭐 탄젠트에다가 예를 들어서 그죠? 마이너스 삼 파이 더하기 세타 뭐 이런 게 있는 거야.
네.
그리고 얘랑 비교를 해야 되는 것들이 사인에다가 뭐 이분의 일 파이 더하기 세타, 뭐 코사인에다가 이분의 삼 파이 마이너스 세타, 탄젠트에다가 그죠? 마이너스 이분의 일 파이 마이너스 세타 이런 것들. 이거 두 개가 조금 나누어지는데 이거 두 개의 차이점은 뭐냐면 그냥 일반적인 정수 파이랑 이분의 홀수 파이가 있을 때랑 구분을 해주면 돼. 그게 이 내용이야.
네.
자, 그러면 그냥 정수 파이들은 아무 생각 없이 그냥 사인 세타를 적어. 간단히 하는 거야. 코사인 세타, 탄젠트 세타를 그냥 적어버려.
네.
그냥, 그냥 적어버리는 거야. 여기 부호도 다 떼고 얘도 다 버려버려, 그냥. 그냥 적었지?
네.
그냥 정수 파이가 나왔을 때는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얘를 예각 취급하는 거야. 그냥 백 세타가 나와도 상관없어. 그냥 그대로 적어버려. 그러니까 요게 백 세타 하면 사인 백 세타를 적어버리라고.
네.
그래 놓고 어디에서? 을사탄코에서 음량을 따져, 여기서. 그럼 저거 얘 몇 사분면이야, 지금? 얘가 파이지? 쌤이 얘가 플러스라 그랬고 이쪽이 마이너스라 그랬어.
네.
그럼 파이가 얘가 파이고 얘가 뭐 이분의 삼 파이 이런 거야, 지금. 얘가 이분의 파이고. 그럼 요 내용이 뭐야? 파이까지 왔다가 좀 더 가지, 같은 방향으로.
네.
그죠? 그럼 삼, 사분면 맞아, 안 맞아?
맞아요.
삼, 사분면은 탄젠트만 양수니까 사인에서는 음수 맞아, 안 맞아? 이렇게 되는 거야.
음.
됩니까?
음. 음.
자, 그냥 정수 파이가 나오면 정수 파이 더하기 세타 이런 식으로 나오면 얘를 예각 취급해가지고 그냥 적는다, 맞아, 안 맞아? 뒤에 거를 다 떼고 다 버리고 음량을 다 버리고 적는다, 그지? 그리고 이 얘의 요거의 어떤 위치에, 동경의 위치에 따라서 얘의 부호를 정한다, 그지? 그럼 얘는 지금 몇 사분면이야? 거꾸로 돌았지, 요렇게. 거꾸로 돌아서 이 사분면이거든, 지금. 이 사분면에서 코사인 음수다, 그죠? 요렇게.
아.
됐어? 그럼 홀수 파이니까 또 여기까지 온 거거든?
맞지?
예.
더하기 세타면, 그지? 요렇게 돌아가지고 요렇게 온 거 아니야.
예.
그럼 방향을 바꿔서 요거지?
네.
이게 몇 사분면? 삼, 사분면이지?
네.
그러니까 탄젠트는 양수라고.
어.
이렇게. 자, 이분의 홀수 파이가 나와 있을 때는 어떡하냐면, 사인은 코사인으로 적고, 코사인은 사인으로 적고, 여기 있네. 탄젠트는 탄젠트분의 일로 적어. 나중에 되면 코탄젠트라 그러는데 얘를 적었어. 그 다음에 다시 얘의 음량을 따지는 거야, 여기로. 몇 사분면? 구십 더하기 세타는 이 사분면이지.
네.
사인에서 뭐? 양수지. 그러니까 얘도 양수야.
음.
요거로 따져야 돼, 요거로.
네.
요거 읽어놓고 요거 따지면 돼, 안 돼? 아니, 그러니까 요거로 따져야 돼. 이 사분면에서 사인은 양수. 그죠? 요렇게 왔다가 요만큼 왔으니까 삼, 사분면이야. 여기 삼, 사라고. 삼, 사분면에서 코사인은 음수 맞아, 맞아.
맞아요.
됐어?
네.
요거는 뭐야? 일, 사분면이지. 이분의 삼 파이만큼 요렇게 봐서 같은 방향으로 세타만큼 갔으니까. 쌤 무조건 예각 취급해라 그랬어. 그럼 일, 사분면 무조건 양수 맞아, 맞아.
음.
이게 이거야. 이거를 갖다 이렇게 적어 놓은 거야, 지금. 되겠어?
네.
할 수 있다?
예.
되겠어? 됩니까?
네.
자, 그래서 우리가 얘부터 좀 해결을 해보자고, 쟤부터. 그러면 저 문항들은 어디 있냐면 여기야. 자, 이거 쌤 시킨 대로 하는 거야. 됐어? 자, 뭐 신경 쓰지 말고 앞에 쌤이 했으니까. 자, 그대로 한번 외워봐봐. 이분의 홀수 파이니까 사인은 코사인으로 바꿨네. 일단 음량 안 따져, 지금. 이분의 홀수 파이가 아니니까 그대로 적었네. 이분의 홀수 파이가 아니니까 얘도 그대로 적었네. 이분의 홀수 파이니까 사인은 코사인으로 바꿨네.
네.
이분의 홀수 파이가 아니니까는 얘도 그대로 적었네. 맞아, 안 맞아?
맞아요.
이분의 홀수 파이니까 얘를 갖다 코사인으로 바꿨네. 자, 이제 음량을 따지자. 을사탄코. 좀 되겠어?
네.
자, 여기에서 얘는 몇 사분면? 삼, 사분면이거든?
네.
음수. 코사인에서는 음수. 탄젠트만 양수란 표현이지.
네.
요것도 삼, 사거든? 사인은 삼, 사분면에서 음수. 맞아, 안 맞아? 제곱은 양수야, 무조건. 제곱을 했으니까. 자, 얘는 이, 사분면이지. 이, 사분면 양수. 맞아, 안 맞아?
맞아.
제곱은 무조건 양수. 요건 사, 사분면이거든? 사, 사분면에서 사인은 음수. 맞아, 안 맞아?
맞아.
자, 약분을 한 거야. 탄젠트 제곱 세타 마이너스 코사인 제곱 세타분의 일이다. 그지? 자, 선생님이 저번 시간에 일 더하기 탄젠트 제곱 세타는 코사인 제곱 세타분의 일이라 그랬지, 그죠? 그럼 여기서 이렇게 넘어오고 넘어가면 마이너스 일이 답이겠지, 요렇게.
오.
됐어? 오. 됐어? 자, 얘는 그러면, 선생님, 그러면 좋아. 내가 라디안으로 표현된 파이로 표현된 거는 그냥 하면 되겠는데, 어, 그럼 얘는 어떻게 해요?
그럼 이것도 바꿀까요? 이렇게 되잖아. 그럼 바꾸면 이중이지. 아직 숙달도 안 됐는데. 그럼 요것도 쌤이 쉽게 할 수 있는 팁을 줄 테니까 그대로만 해봐. 요거는 뿔마 백팔십하고 뿔마 삼백육십만 기준으로 해가지고 스무스하게 그냥 가까운 걸 적어버려. 자, 사백이십에 가까운 건 뭐야? 삼백육십, 육십이지? 적어 그냥. 삼백육십에 가깝지? 삼십. 그럼 끄트머리 적으라고. 뿔마 그냥 아무 신경 쓰지 말고.
어,
삼백이지? 빼든 말든 그냥 탄젠트 육십 적으라고. 삼백이지?
네.
코사인 육십 적어. 백팔십의 기준에서 삼십 가깝지?
네.
삼십만큼 가깝지? 백팔십 기준으로 육십만큼 가깝지? 이렇게 딱 적어놔. 됐어? 그럼 또 제곱은 닥치고 양수야.
네.
자, 이제 따지는 거야. 몇 사분면. 얼사탕코를. 한 바퀴 돌아서 육십이니까 일사야. 네. 양수 맞아, 안 맞아?
맞아요.
사사야.
네.
사사에서는 코사인만 양수니까 음수 맞아, 안 맞아? 됐어?
네.
얘 몇 사? 일사야. 양수 맞아, 안 맞아? 이사야. 탄젠트 이사 오면 음수지?
예.
특수각이지? 삼십, 육십, 구십 전부 다 특수각이잖아. 사십오 뭐 이런 거.
네.
그러니까 계산하면 돼.
어,
열심히 해봐. 자, 그리고 이 두 문제를 갖다가 비교를 할 줄 알아야 되는데, 이렇게 수열의 나열꼴, 시그마의 꼴로 해가지고 뭐를 싹 돼 있지.
음,
그래도 싹 돼 있지. 자, 이건 어떻게 판단을 하냐면, 요렇게만 하면 그냥 이거는 그냥 씹어먹는 문제지. 그냥 문제도 아니야, 이거는.
음.
자, 앞으로 제곱이 눈에 보이지.
예.
제곱이 눈에 보이면서 시그마의 형태는 어떻게 하냐면, 일맞추기라고 생각해. 일맞추기. 뭘 일로 맞춰? 사인 제곱 세타 더하기 코사인 제곱 세타가 일이지, 그죠? 이렇게 생각하면 되고.
음,
제곱이 없지? 제곱이 없는 상태에서 시그마 꼴이지? 더하기 꼴이잖아, 그죠? 그러면 얘는 영맞추기라고 생각해. 거의 대부분 코사인, 코사인에서 나오거든요, 이런 것들은. 됐어? 뭐 사인도 뭐 괜찮겠네, 이걸 하면. 자, 이렇게 나오는데, 자, 역맞추기란 개념은 어떤 식에서 받아들이냐면, 코사인은 을사탕코고 얘가 이분의 파이고 얘가 파이고 이분의 삼 파이기 때문에 그냥 얘가 그냥 얘가 플러스고 얘가 마이너스 아니야. 파이까지만 오면은 조금 더 가고 조금 덜 가면 무조건 음수 맞아 안 맞아? 이렇게 푸는 거야. 자, 잘 봐. 세타가 구 도면 이십 세타가 몇 도야? 백팔십 도 파이지, 그죠? 그럼 얘가 사십 파이, 사십 세타까지 있지. 잘 봐라, 정우가. 코사인 세타 더하기 코사인 이 세타 더하기 코사인 삼 세타 더하기 쭉쭉쭉쭉 가서 더하기 코사인 이십 세타까지 갔어, 그죠? 그럼 내가 코사인 이십일 세타 더하기 코사인 이십이 세타 더하기 쭉쭉쭉 가가지고 코사인 사십 세타가 나오는데, 얘는 코사인에다가 이십 세타 더하기 세타니까 파이 더하기 세타랑 같아, 안 같아?
요거는 코사인에다가 파이 더하기 이 세타랑 같아, 안 같아? 그러면 이분의 홀수 파이가 아니니까 그냥 뒤에 있는 놈을 예각 취급해가지고 그대로 적고, 맞아, 안 맞아? 맞아? 홀수 파이까지 왔으니까 올라가든 내려가든 무조건 음수 맞아, 안 맞아?
어,
됐어? 요거 잘 봐. 요것도 코사인에다가 파이 더하기 이십 세타랑 같아, 안 같아?
같아.
이십 세타 더하기 이십 세타니까, 그죠? 선생님이 무조건 예각 취급해라 그랬어, 일단은 일 차적으로. 나중에 가서 어떻게 바꿔주는 한이 있더라도 얘는 그냥 예각 취급하는 거야. 그러면 얘는 그냥 코사인 이십 세타 적고 얘 음수 붙여야 돼, 맞아, 안 맞아? 됐어? 뭐 싸그리 없어지잖아. 영이지.
오, 네.
됐어? 자, 같은 느낌으로 봐봐봐. 사인 제곱의 팔십구 도는 사인 제곱의 구십 도 마이너스 일 도랑 같아, 안 같아? 그럼 얘가 이분의 홀수 파이니까 사인, 코사인 제곱으로 바꾸겠지, 그죠? 일을 적었어. 맞아, 안 맞아? 제곱 무조건 양수지?
네.
얘 봐봐봐. 사인 제곱의 이분의 파이 마이너스 이 도 맞아, 안 맞아? 코사인 제곱의 이지? 그러니까 이것도 하면 일, 일. 맞아, 안 맞아? 됐어? 그러니까 일로 맞추기로. 됩니까?
네.
자, 그러면 생, 상식적으로 생각해. 이게 몇 개야? 팔십구 개 아니야. 당연히 가운데 뭐가 있겠냐? 이마 더하기 이마 나누기가 사십오 도 아이가. 그럼 내가 사인 사십오 도가 뭐, 뭐야? 사분의 파이가 루트 이분의 일이지, 이분의 루트 이. 그럼 당연히 제곱하면 뭐가 돼? 이분의 일 되겠지? 그럼 이분의 일은 한 개 쏙 튀 나오고, 그럼 한 개 없으니까 팔십팔 개 남았을까, 아이가? 그럼 두 개가 묶여서, 두 개씩 묶여서 일이기 때문에 사십사를 더하면 되겠지. 답이야, 얘가. 어려워, 얘가. 쉽다, 그죠? 자, 그리고 하나 좀 있는 게 있는데, 그러면 쌤, 이분의 홀수 파이나 뭐 정수 파이가 안 나오고 사분의 뭐 파이 더하기 세타나 삼분의 파이 더하기 세타, 육분의 파이 더하기 세타 이런 게 나오면 어떡할까요? 이렇게 딱 되면 이는 그냥 닥치고 치환이야. 그냥 치환. 이거 나오면 그냥 이분의 홀수 파이 이런 거 안 나오면 전부 치환이야. 문제 자체가. 왜냐면 바꿀 수밖에 없는 거거든. 얘를 t로 치환하면 습관적으로 세타는 티 마이너스 사분의 파이 아니야. 그죠? 그럼 얘는 사인 제곱 t로 바뀌었고, 맞아, 안 맞아? 세타가 티 마이너스 사분의 파이니까, 그죠? 넘어가면 어떻게 돼? 사인 제곱에다가 이분의 파이 마이너스 t가 되지, 그죠? 그럼 이분의 홀수 파이는 사인은 코사인으로 바뀌고, 제곱이니까 음양은 없다, 그죠? 그러니까 일이지 뭐. 이런 느낌이야. 되겠습니까?
하다 보면.
어, 그렇지. 한 번 더 보면 된다. 그러면 이제 사인 그래프로 한번 넘어오면, 자, 우리가 사인 그래프 같은 경우에는 잘 들어. 이에다가 사인에다가 이를 묶어내놓고 x 더하기 십이분의 파이 마이너스 일 하냐, 그죠?
네.
됐어? 그럼 임마 더하기 임마가 최대값, 임마 음수 붙이고 더한 게 최소값, 그지? 주기는 이분의 이 파이, 그지? 집어넣으면 나오겠지, 뭐, 그죠? 이 그래프를 마이너스 십이분의 파이만큼 일만큼 평행이동인 거 아니야, 그죠? 마이너스 일만큼, 그지? 그래, 틀렸다. 뭐, 똑같은 내용이고, 맞아, 안 맞아? 맞지?
예.
탄젠트 그래프는 뭐다? 탄젠트 그래프는 주기가 뭐야? 이분의 그냥 파이라 그랬지, 쌤이. 비분의 파이니까 이분의 파이야.
예.
그럼 요것도 삼에다가 탄젠트 이 묶어내면 x 더하기 사분의 파이 더하기 일이기 때문에, 그죠? 이걸 앞으로 묶어주고 마이너스 사분의 파이만큼 일만큼 평행이동인 거다, 그죠? 그래서 여기에서는 점근선의 방정식을 어떻게 하냐면, 탄젠트는 선생님이 뭐라 그랬냐면 이 이분의 홀수 파이가 점근선이라 그랬잖아. 전부 다 x는 이분의 홀수 파이, 이분의 홀수 파이지?
네.
됐어? 이분의 홀수 파이가 뭐야? n파이 더하기 이분의 파이가 되는 거지. 그게 이분의 홀수 파이라는 의미지.
네.
n이 정수니까. 얘가 점근선이라고.
아, 예.
됐어? 그러면 아무 생각 없이 우리가 치환된 형태로 들어가는 형태로 앞으로 풀 건데 그건 나중에 적용될 거야. 자, 얘를 그냥 아무 생각 없이 n파이 더하기 이분의 파이로 잡아. 얘는.
네.
그래놓고 x에 대해서 다시 풀어. 그러면 x는 뭐가 돼? 이분의 n파이지? 얘가 답되는 거야. 정선생님은 뭐 안 헷갈리는 그냥 기억해 그냥. 요것도 어떻게 한다? 그냥 얘는 점근선은 n파이 더하기 이분의 파이내 해가지고 x를 홀로 남기면 n 더하기 일 되거든? n은 정수야. 그지? 그리고 주기는 파이분의 파이지? 이거 분의 그냥 파이 아니야, 탄젠트는. 사인 코사인은 이거 분의 이 파이고, 그죠? 절대값 붙여야 돼. 그럼 이거는 주기는 일이 돼. 그럼 주기는 일이 맞지? 일이 맞지? n 더하기 일이 있어, 없어? 없지?
네.
근데 정수라며. 정수가 n 더하기 일이나 n 더하기 백이나 n이나 같아, 안 같아? 모든 정수를 다 표현한 건데. 그죠?
네.
이런 건 좀 낚이지 말고, 답 없는데요. 사타가 뭐 오류 제시하다가 뭐 쪽팔리지, 쌤한테 그러면. 그지?
예.
이런 건 안 되잖아. 표현이 안 되잖아. 그지? 그렇게 따지는 거야.
예.
자, 그러면 이제 우리가 주기를 얘기하고 있는데, 우리가 중학교가 아니지, 고등학교 일 학년 때 보면은 주기함수 자체가 에프엑스는 f에다가 x 플러스 p면 이 절대값 p가 주기가 되는 거였지.
아, 예.
맞지? 이 모양 맞잖아. 그지? 됐어?
예.
그럼 주기가 p인데 에프피를 구하래. 그때는 x의 동시진행 영을 집어넣어봐. 에프 제로가 에프비지. 그러니까 에프피 구해라 이 말, 에프 제로 구해라 이 말이야. 그러면 사인하고 탄젠트는, 사인하고 탄젠트는 무조건 영 출발하냐, 이렇게. 그럼 이, 이 영이라고.
영을 다 집어넣으면 x에.
어.
코사인 영은 일이야.
네.
요렇게. 좀 있으면 다 외워지는 거기 때문에 그냥 요거, 요거를 쓴다라는 것만 기억하면 돼. 그러면 딱 여기서 그대로 가면 주기가 p니까 뭐 주기가 이 파이나 사 파이나 사 피나 육 피나 이십 피나 전부 다 p랑 같아 안 같아? 그럼 전부 다 에프 영이랑 같아 안 같아?
네.
맞잖아?
예.
이해안가?
아니요, 가요.
어, 에프 영이 몇 개 있어? 열 개 있지? 음, 하면 돼. 됐어?
네.
자, 그거까지 했고 조금만 더 나가보자. <laughs> 왜?
아이고.
공부하기 싫나? 신질라나? 잘 들어. 최값이 사니까 뭐? 절대값 A, 어, A가 양수 확인했다, 그죠? A 더하기 B는 사고, 맞아, 안 맞아? 여기를 넣으면 이분의 삼이 나오지? 근데 저거 얘도 봐봐라. 요 에프엑스를 있잖아. 이분의 홀수 파이는 코사인으로 바꾸고, 맞아, 안 맞아? 이분의 홀수 파이니까 코사인으로 바꾸고 이, 사, 오면 양수 맞지?
네.
여기에서 집어넣는 거야. 코사인 마이너스 삼분의 파이를.
어.
그러면 얘는 뭐냐면, 예를 들어서 이걸 안 했네, 쌤이. 마이너스 세타 코사인 마이너스 세타 탄젠트 마이너스 세타는 요것도 마찬가지야.
네.
그냥 사인 세타 얘는 코사인 세타 얘는 탄젠트 세타 적어주고 을사탕쿠에서 그지? 얘가 플러스고 얘가 마이너스 아니야.
네.
그럼 얘가 먼저 예각 취급을 하지 그냥. 맞아. 이 백 파이라도 그냥 예각 취급을 일단 하는 거야. 그럼 하면 요까지 온 건 코사인만 양수야 지금.
네.
그럼 얘를 간단히 하면 그냥 세타 적어주고 얘가 음수고 얘가 양수고 얘가 음수 되는 거야 그냥. 됐어? 그럼 코사인 마이너스 삼분의 파이는 그냥 A 코사인 삼분의 파이랑 같아 안 같아?
같아요.
네, 이렇게 된다. 그럼 얘가 육십 도지?
네.
그러니까 이분의 A 더하기 B가 이분의 삼이라 이 말이지. 얘를 풀면 돼. 됐어? 자, 요런 것도 봐봐. 그래프. 이제 여기에서부터 뭐가 이제 액션이 나오는 거야. 잘 봐. 이해 안 되면 또 물으면 되니까. A하고 더하기 B를 보려 그랬는데 이거 절대값이 같지.
네.
그럼 B가 이동을 안 했다라는 거 아니야. 절대값이 같으니까. 폭만 넓혔다 이 말이지. 일, 일에서. 그럼 얘가 사가 되는 거야. 여기까지 인정? 됐어? 자, 선생님이 C를 구할 때는 얘가 이제 C를 넣으면 영이 나오는데. 그죠? 나머지 이런 거 하나를 구할 때는 그지? 대입을 하는 거야 그냥. C를 넣으면 영이야.
네.
자, 여기서 봐봐. 됐어?
예.
사에다가 코사인 기, 아, 그냥 들어가면 사분의 파이다. 그죠?
네.
그게 영이 나오기 때문에 얘는 없어지지.
네.
녹, 녹았다. 그럼 이런 거를 어떻게 푸냐면 조금 있으면 우리가 삼각함수 방정식 부등식 하면 쉽게 푸는데 요런 거는 아무 생각 없이 얘를 뭉탱이로 그냥 봐버려.
그래 놓고 코사인 그래프를 그냥 그려. 그게 제일 빨라. 대충 그려 그냥.
네.
그 찍어. 정확하게 얘가 이 파이지. 그럼 요 영 만드는 놈이 뭐가 되냐면 이분의 홀수 파이들이 돼. 얘가 이분의 삼 파이. 얘가 이분의 오 파이. 아, 그럼 얘가 얘에 뭐를 집어넣어야 영이 된다고? 임마들이 이분의 일 파이나 이분의 삼 파이나 이분의 오 파이나 마이너스 이분의 일 파이나 이런 것들이 된다고 지금. 그럼 이거를 갖다가 이분의 파이 계산을 해봐. 이는 없어지고 파이 없어지고 올라가면 그죠? 어, 요 C가 뭐가 되냐면 이분의 일이 돼버리지. 그래 사분의 파이 더하기 사분의 파이가 이분의 파이가 되잖아. 맞아 안 맞아?
맞아.
그럼 얘는 봐봐라. 이분의 일은 여기 있지?
네.
그 C는 그 다음 거 아이가?
네.
그 다음 C잖아. 그러니까 얘.
어.
그럼 C는 뭐야? 이분의 오가 돼, 이분의 오가. 이분의 오가 된다고. 이분의 오가 돼야 사분의 육 파이 될 거 아니야. 그죠? 돼, 안 돼? 그러니까 얘가 답이지.
음.
됐지? 자, 탄젠트는 주기가 뒤집어 봐야 안 바뀌니까 a분의 파이를 그대로 쓴다. 맞아, 안 맞아? 요거는 주기가 오분의 이 파이를 써야 돼. 그럼 A는 이분의 오 그냥 하면 돼.
네.
문제도 아니야? 뭐 이런 건 어떻게 한다고? 코사인 같은 경우에는 절대값 씌우면 이 주기가 b분의 파이로 바뀐다. 그죠? 앞에서 했잖아.
아, 네.
그죠?
예.
이 절대값 씌우면 뒤집, 뒤집어지니까, 뒤집어지니까, 그죠? 요렇게 뒤집어지니까 반으로 깎여버린다 그랬다. 그죠?
네.
맞지?
예.
그럼 그게 삼분의 파이니까 b는 삼이야. 됩니까?
네.
B는 삼이야.
예.
그럼 b가 삼을 집어넣고 육분의 파이를 집어넣으면 코사인 이분의 파이거든? 그러면 임마 제로야, 지금.
예.
코사인 이분의 파이는 제로잖아.
네.
그지? 그러니까 C는 일이지.
어.
됐어?
네.
그럼 A는 뭐? 얘가 일이기 때문에 임마 더하기 임마가 오니까, 그죠? 양수니까 사지? 그렇게 하면 되겠다, 그지? 됩니까?
네.
어려워? 별로 안 어렵지?
어.
그래서 보면 금방 적응된다, 이거. 안 되면 또 뭐 영상 보고 또, 또 한 번 더 봐. 계속 보면 돼. 자, 이만 갖다 붙이면 돼. 알아서 해봐. 자, 요 같은 경우에는 이제 뭐, 그냥 진짜 쉽다. 니 봐봐. 요거랑 요거랑 당연히 대칭이냐 같겠지. 요거 있는 만 가면 되잖아.
네.
그럼 얘 주기가 이분의 파이분의 이 파이지, 코사인이니까.
네.
그러니까 사 파이가 주기가 된다고. 그럼 정확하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온 요 놈이 사 파이 아냐.
네.
그럼 얘가 사 파이니까 이건 이 파이지. 그래, 요거는 어, 이 파이래. 파이는 없어지고 사, 사지, 그냥 주기가. 이면 이지, 그죠?
예.
맞지? 파이는 없어지잖아.
어.
주기가 사 아냐. 그죠? 이거 반이 깎여지게 이지? 이동 안 했지, 뒤에. 넓이가 넓어졌다, 그죠?
네.
그럼 요거는 길이 사지? 그러니까 사, 이, 팔, 뭐 이렇게. 쉽지? 여기까지만 해놓을까?
네.